자, 그러면 다른 거 한번 볼까요?
자, 아무튼
예, 어제 권선택 시장이 소환이 될 때 KTX 안에 있었다 그랬죠?
예.
아마 국회에 가는 중으로 제가 알고 있었는데 국회에 가서 우리 그 디트뉴스와 세종포스트, 충남포스트가 이 예산사과 팔아주기 어떤 캠페인을 벌였어요?
네. 예, 제가 사과팔로 이제 국회 앞마당을 갔습니다.
야,
제가 지금 사진이 여기 보이는데, 예, 좀 클로즈업 해주시면 보일 겁니다. 이제 국회의원이 이렇게 12명까지를 모았거든요. 이거 쉬운 일이 아니랍니다.
지금 현재 예산국회가 진행 중에 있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근데 국회의원 아무튼 한 자리에 여야를 넘어서 충청권 의원을 12명 이렇게 모아진 경우는 거의 드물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거기 그 홍성 예산 국회의원이 홍문표 국회의원인데 그분이 현재 예결위원장 아니에요?
예. 이제 이거의 파워는 우선은 중요한 거는 이 누구죠?
힘이 좀 있으니까.
디트뉴스 정치 담당 김갑수 국장의 파워죠.
김갑수,
인맥이죠. 뭐 따져보면은 다 김갑수 국장이 이 국회의원들 다 그동안에 접촉한 그런 결과라고 저는 보고, 거기에 이제 조금 보태서 누구죠? 예결위원장 홍문표 예결위원장이 이제 예산 출신입니다.
홍문표.
근데 사실 우리가 이 우선 사과 얘기를 조금 먼저 하고 하면은 지금 이게 사과가 생산되는 시점하고 사과가 많이 소비되는 시점이 요번에 안 맞았어요. 그러니까 추석이 앞당겨지다 보니까는 사과가 다 익어서 나오기 전에 추석이 지나가 버렸어요.
네, 예, 예. 그렇죠. 그래서 추석 지난 한참 후에 사과가 이제 다 익은 거죠.
그렇습니다. 예, 부사가 허리가 익어서 나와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서 이 재고가 많이 쌓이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사과가 재고가 쌓이는 게 아니라 나무에 붙어 있는데 안 팔리는 거예요, 지금.
아, 나 사과 좋아하는데.
재고가 쌓이는 게 아니라 지금 땄어요, 이제 막. 그래서 그런 얘기를 듣고 우리 김갑수 국장이, 아, 그러면은 우리 지역의 농민들을 한번 위해서 사과 팔아주기로 합시다. 이제 아이디어를 내갖고 시작이 된 겁니다.
아, 아주 좋은 일을 하셨어요.
그래서 예산 그 사과를 이 국회 앞마당으로 가져가서 팔았더니만은 어제 400상자를 팔았습니다. 400상자를 팔고 그 전에 주문을 받아서 파는 상자가 600상자, 1000박스를 팔아냈습니다.
그 천상자.
예, 대단합니다. 예.
근데 가져간 게 400박스면 너무 작게 가져간 거 아니에요? 저 다마를 작게 생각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이제 이게 이제 걱정을 많이 하는 거죠. 이게 과연 나갈 거야. 누가 사냐면은요, 국회의사당 안에는 국회의원들밖에 없어요. 외부 사람이 와서 사는 게 아닙니다. 여기는 국회의원이나 국회의원 보좌관들이 사는 겁니다.
아니, 예산 출신 출향 인사들이라도 뭐 이런 분들.
그런 분들이 오는 자리가 아니야, 여기는.
아,
예. 그래서 어제 아니 400박스 샀대요.
그럼 국회의원들이 1000박스를 사줬다? 400박스.
400박스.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봤더니만은 소위 말하면 정용기 국회의원이 20박스인가 30박스를 딱 쳤어요. 내가 30박스 사겠습니다.
한 박스에 얼만데?
21,000원.
그러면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사냐면은 그러니까 옆에 있는 그 누구더라? 저기 김태흠 의원이 내가 거기다가 몇 박스 더 얹어서 사겠다. 이 충청권 의원들이 이걸 사서 옆에 있는 다른 국회의원들한테 나눠주는 겁니다.
먹어보라고.
예, 이게 예산 사과야. 그러니까 고향 동네 홍보하는 겁니다. 이게 고향 동네 홍보하는 거예요.
아, 그게 예산, 아, 예산을 따기 위해서 사과를 주는 게 아니고, 아, 지명 예산.
얼마나 좋은 겁니까? 아닙니다. 그게 아니요. 예, 충남 예산.
충남, 아, 나는 예산 사과라서, 아, 예산 잘 부탁합니다. 아, 그거 아니구나.
아닙니다. 충남 예산에 있는 사과.
네네.
그거를 갖다가 파는 겁니다.
네.
팔았는데 왜 제목이 지금 예산 사과라고 나오냐면은 이 홍문표 예결위원장이 지금은 가장 끝발 있지 않습니까?
네. 아, 지금 뭐, 최고죠.
예, 지금 뭐 칼자루 잡고 지금 휘두르는 중입니다.
예, 예.
휘두르는데 어제도 보니까는 그 자리에서 이 국회의원들이 여기 와서도 그 틈새에 홍문표 의원을 잠깐 붙들고 이 귓속말 있잖아요. 이렇게 손가락으로 이렇게 딱 이거.
뭐 했는지 아세요? 위원장님, 꼭 이번에 꼭 부탁합니다.
<laughs> 그거야 다.
예? 예.
지경부 올라간 예산 있죠? 그거 꼭 돼야 됩니다. 아, 알아. 그러고 요즘 알아 하지 않습니까?
아, <laughs>
그리고 국회의원들이 그 다음에 확실하게 해줘야 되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느냐? 옛날에는 쪽지 예산이라 했죠.
예, 예.
쪽지 예산 없어졌어.
그럼 뭘로 해, 그럼?
문자 예산.
문자 예산?
꼭 문자로, 제가 이따가 문자로 보내드릴게요. 그럼 쪽지 왔다 갔다도 안 해. 그러면 이 홍문표 위원장이 그걸 딱 보고
아, 누구 의원이 부탁했구나.
이거였구나. 이거 정확하게 해야 되겠습니까? 들어서 알 수가 없잖아요. 써주는 것도 이게 막 쪽팔리지 않습니까? 왔다 갔다 이거 하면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문자 예산이라고 이제 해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어찌됐든 그 자리에 가봤더니만 이제 또 하나는 이 홍문표 예결위원장이 있지만은 박완주 의원이 이 야당 간사입니다, 여기 지금.
아, 그 예결이.
그러니까 예, 예결위 간사가 얼마나 힘셉니까?
또 힘세죠.
예. 그러니까는 막강한 파워가 두 사람이 있으니까는 어떻게 보면 한 사람은 새정치민주연합, 한 사람은 새누리당. 그래서 어제 홍문표 의원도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야, 우리가 여야 갈려져 있지만은 이 지금 예산 따는 데는 여야가 어디 있냐? 우리 충남을 위해서 같이 일하자. 대전을 위해서 우리가 예산을 조금이라도 더 따가자. 이 얘기를 계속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 대덕구의 정용기 의원 같은 경우도 나 지금 국회의원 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이번 예산 좀 줘야 됩니다, 형님. 예, 있지 않습니까?
그렇지, 그거 해야지. 해야지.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그 틈에도 예산 좀 달라고 아무튼 정용기 의원, 그 김태흠 의원,
이장우.
이장우 의원, 뭐 전부 다 그냥 홍문표 위원장 붙들고 한마디씩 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이 오게 됐죠. 또 하나가. 그래서 사과 좀 많이 팔렸습니다.
아니, 우리 유호진 대표 사진에 이렇게 찍힌 걸 보니까 국회의원 같더라고요.
<laughs> 아이고, 아니죠.
같이 이렇게. 아유, 급이. 야.
국회의원들 아버지가 샀습니까?
아니, 뭐, 거기 거의 뭐 한 5선 의원 정도.
아이고, 또 말씀이라도 또 그렇게 해주시니까는.
네.
예, 아무튼 어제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 좀 일찍.
예, 그래서 어제 사과 많이 팔았다는 거. 그리고 앞으로는 그래서 저희들이 이 시군의 이 아주 중요한 그 뭐라 했습니까? 특산품들을 우리 언론이 기왕이면은 좀 지역사회에 이 지역사회를 도와주는 일을 해야 되겠다. 우리 옛날에 한때 플래카드 걸었지 않습니까? 대전, 충남, 세종에 힘이 되겠습니다.
그렇죠.
예, 남 뭐 씹으려고 생각하지 말고 되도록이면은 힘이 되는 쪽으로 가야 되겠다.
네. 근데, 아니, 근데 그럼 다른 농산물도 그래 꼭 국회로만 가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지금 다른 농산물도
뭐 예를 들어서 뭐 대전에서 살 수도 있고
아닙니다. 그렇죠. 대전에서도 지금 작업 좀 해서 파는데 이제 국회로 간 거는 전국의 국회의원들한테 좀 소개도 하고 예산사과가 이렇게 크고 맛있다.
예산 사과를 또 홍보도 하고
이걸 보여주려는 거죠. 다른 뜻이 아닙니다.
거기 예산 군수 와서 많이 얘기했습니다.
아, 예산군수 너무 좋아해. 너무 좋아해. 막 예산군수가 스케일이 좀 작으신가 봐. 300박스 가지고 갈까?
400박스 글쎄
200박스 팔릴까? 국회의원이 다 몇 명입니까? 국회의원이 299명이지 않습니까?
300명인데 예, 300이죠, 300.
290, 300명인가요?
예.
네, 300명이면은 300박스만 가지고 한 박스 사줄까? 아니죠, 이게.
에이, 나는 400박스 했다 그래서 야, 작다. 새 가슴이다.
어제 아무튼 내가 보기에는
아니, 남으면은 자기가 어떻게 하든 간에 남으면 먹고 오더라도 해치우고 와야지.
그나마 거기 촉발을 해준 우리 정용기 국회의원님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또 이 자리를 빌려서 드려야 되겠다.
그러면 그 12분 국회의원들이 다 사과 샀어요?
거의 이제 보좌관들이라 산 거지. 예, 그렇죠.
아니, 글쎄 이제 다 샀어.
사다가 옆에 의원들 뿌려주고 이게 충남 예산 우리 고향 사과다 해서 쭉 뿌려줍디다.
야, 이 보좌관들 나한테 사과 좀 하나 주세요.
내가 보니까는. 예.
좀 맛 좀 보게. 아, 21,000원인데 돈 줄게 내가 좀. 우리가 살려면 어떻게 돼요? 무슨 뭐 이런 거 없어요?
지금은 끝났고요. 지금은 이제 이벤트가 끝났고
뭐 어디 저 군청에다 얘기하면 보내주고 뭐 이런 시스템을.
그동안에 우리 언론에 디트뉴스 많이 보도가 됐는데 우리가 이제 정당 각 새누리당하고 새정치민주연합 쪽으로 얘기를 해서 대전에서도 많이 사줬습니다.
아니, 정치인들만 좋은 거 먹이지 말고 우리 일반 시민들도 좀 좋은 거 좀 먹게, 예산 사과 좀 먹게 해주세요.
예, 많이 사줬습니다. 알겠습니다. 다음번에 좀 가지고 오면 그때 좀 많이 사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바로 그 얘기죠.
알겠습니다. 예.
아, 제가
그런 얘기가 예산사과 얘기다.
아주 좋은 일 하셨습니다. 아주 디트뉴스가 요즘 연일 그 사회적 활동이라 그럴까요?
네.
뭐 무슨 아무튼 그 풋살대 무슨 뭐 축구대 뭐 또 내일 모레인가요?
네.
일요일 날에는 또 색소폰 경연대회가 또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그렇죠. 전국 색소폰 경연대회가 또 있죠.
이게 유호진 대표께서 아주 심혈을 기울이는 이 대회로 제가 알고 있는데 색소폰.
아, 전화를 근데 제가 못 가요, 또. 아, 대회는 열어놓고 천안을 또 갔다 와야 되네.
아니, 글쎄요. 예, 아니 뭐 안 가더라도 잘 돌아갑니다.
네.
돌아가는데.
네, 그럴 것 같아요.
아무튼 색소폰 경연대회는 뭐 지금 몇 회죠? 3회까지 왔어요. 야, 이게 지금 첫 회 우려도 많고 뭐 말도 많았지만은 어쨌든 간에 2회, 3회를 거치면서 이 자리를 잡아가는 겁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어떻게 뭐 처음부터 잘 될 수가 있겠습니까?
많이 좀 도와주세요. 네. 그렇습니다. 예.